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차량은요, BMW X6 xDrive 삼십 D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차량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점검 완료해 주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에 엔진오일 교환해 주셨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roof rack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본넷 보시면은 네, 스크래치나 크랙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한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이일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시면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밑에 보시면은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이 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 뒤쪽 휠도 관리 상태 깔끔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삼팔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뒤에 보겠습니다. 트렁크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봤을 때 공간 널찍하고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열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네, 좋은 거 확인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보시면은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깔끔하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휠 네 쪽 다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하기 전에 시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열, 이 열 보시면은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A필러 쪽에 보시면은 하먼카돈 스피커 있습니다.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사만 오천사백팔십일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있고요. 뒤편에 paddle shift 있고 전동 핸들 있습니다. 전동 핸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 뒤편에 핸들 열선 있고요. 운전석 앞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습니다. 위에 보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선루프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앞쪽에 모니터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요. 밑에 보겠습니다. 오토 에어컨 있고 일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이제 이 열 보겠습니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밑에 보시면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이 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바닥에 보시면은 코일 매트도 깔려져 있고요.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이 열 시트 쪽 보시면은 손상 없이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중앙에 보시면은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쪽에 보시면은 뒷열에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BMW X6 xDrive 삼십 D 차량이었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점검 완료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에 엔진오일 교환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